자동 변속기 오일량 점검은 우선 그 차에 시동을 걸고 측정을 어, 합니다. 하기 때문에 우선 먼저 예, 차에 시동을 걸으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변속 레버의 위치를 여기 보시면 R에서 엔디까지 자, 알 엔 디를 수차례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R에서 엔디까지 수차례 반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는 밸브 바디 또는 그 자동 변속기 오일 라인에 오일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순환이 되도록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시동을 건 다음에 자, 안전을 위해서 브레이크 페달 밟아 주셔야 되겠죠. 페달 밟아 주시고 변속 레버의 위치를 안에서 D까지 이와 같이 R에서 N, D 다시 이렇게 반복을 수차례 해주시고 나서 N 위치에 두신 상태에서 오일량을 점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엔진룸으로 오셔가지고요, 이제 그 오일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오일 양을 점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동 변속기 오일량을 점검할 수 있는 오일 레벨 게이지는 이와 같이 적색 손잡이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예, 노란색 손잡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적색 손잡이 예, 부분, 이게 바로 오일 레벨 게이지입니다. 자, 얘를 뽑아서 뽑아서 우선 깨끗한 헝겊이라든지 천을 이용을 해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닦은 다음에 다시 끝까지 이렇게 뽑은 다음에 다시 뽑아서 오일량을 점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지금 현재 오일 레벨 게이지를 보면 핫 부분이 있습니다. 핫 부분에 찍히지 않고 핫 아래 부분에 지금 찍혀 있습니다. 자, 이걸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 보면 요 반대편에 찍혀 있는데, 즉 핫 부분까지는 약간 지금 부족한 상태입니다. 현재 시동을 걸고 측정한 부분이기 때문에 핫 부분, 자, 여기서 요 부분에 찍혀야 되는데 약간 지금 부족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양이 불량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냉간시, 즉 부득이하게 우리가 시동을 걸지 않고 측정을 하는 경우에는 오일이 바로 요 핫 아래 부분에 보면 콜드라고 지금 쓰여져 있습니다. 이 콜드 부분에 예, 오일이 찍히면 예, 그거는 냉간 시에는 양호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열간 시에 측정을 했을 때는 이와 같이 핫 부근에 오일이 찍혀야 양호한 수준이 되겠고요. 냉간 시, 즉 시동을 걸지 않은 상태에서는 콜드 부근에 찍히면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 변속기 오일량 점검은 우선 먼저 그 차에 시동을 건 다음, 음, 브레이크를 밟고요. 어, 변속 레버의 위치를 R에서 D 사이, 사이를 왔다 갔다를 수차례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 변속 레버의 위치를 N range에 위치합니다. 다음 엔진룸으로 와서 엔진룸의 그 적색의 자동 변속기 오일 양을 측정하는 게이지가 있습니다. 그 게이지를 뽑아서 깨끗이 닦은 다음에 다시 집어넣고, 예, 뽑아서 오일량이 어디까지 찍혔는지를 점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레벨 게이지를 보시면 이와 같이 이 아래쪽이 콜드, 그 다음에 약간 위쪽이 핫 영역이 있습니다. 예, 보통은 정상적인 경우라면 우리가 엔진을 충분히, 예, 에어를 한 다음에, 어, 변속기 오일이 충분히 팽창을 했을 때, 예, 측정을 그, 어, 하는 경우가, 어, 원래 원칙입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 핫 부분까지, 이 핫 부분에, 예, 오일이 묻어 있으면 이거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부득이하게 시동을 걸지 않고 오일량을 찍어 봐야 될 경우에는 이 콜드 부분, 즉 아래쪽에 있는 이 콜드 영역에, 예, 오일이 찍히게 되면 양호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아예 안 찍히면 이건 오일량이 부족, 아주 부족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것도 불량이 되겠고요. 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열간 시에는 핫, 냉간 시에는 콜드 부분에 이렇게 찍혀야 된다. 뭐 주-, 중간 사이에 찍히는 것도 우리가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이와 같이 시동을 걸고 변속 레버를 수차례 왔다 갔다 하고 나서 우리가 오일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닫고 다시 집어넣고 끝까지 집어넣어서 뽑아본 이 게이지에 묻어있는 오일이, 예, 핫 부분인지 또는 콜드 부분인지 어느 부분에 찍혔는지를 여기 답안지 측정 값 보면 측정란에 이 그림이 그려져 있을 겁니다. 여기에 예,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존의 그 동영상 먼저 봤던 영상에서 봤던 바와 같이 예, 콜드 부분에 약간 경계선을 약간 이 콜드 부분에, 부분에 찍힌 거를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육안으로 관찰을 했을 때, 예, 이 정도 정도가 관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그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와 같이 이제 열간시 측정을 했을 때 콜드 부분에 오일이 찍혔기 때문에 자, 이는 자, 불량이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불량시 조치사항은 자, 지금 오일이 지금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 정비 및 조치사항에는 자, 오일 보충, 재점검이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제 오일이 과다 시에는 오일 배출, 재점검이라고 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